이혼하기 전에 부부관계가 이미 파탄이 나서 남보도 못한 상황인데 내 배우자가 다른 사람이랑 바람을 피웠다면 상간자 소송에서 위자료 받는 것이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이혼전문변호사 최선애 변호사입니다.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상담 오신 분들을 보면요, 이미 혼인관계가 파탄이 났고 외도 때문에 이혼한 게 아닌 경우에는요, 위자료, 손해배상 이런 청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요. 과연 부부 당사자가 이렇게 쉽게 인정하고 문제 삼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 생활도 이미 파탄이 났고 남남처럼 사니까 보통 바람을 피워도 문제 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나 문제를 삼아도 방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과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실제 이런 사례들을 소송해 보면 같은 집에 살고 있는 부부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혼인관계가 파탄났다고 인정하지 않아요. 유부나 유부녀인 거 알고 만났으면 상간자에게도 그냥 위자료 손해배상 인정되고요. 이혼할 때 그냥 바람핀 사람이 유책배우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부부관계가 파탄이 났을 때 다른 사람을 만나면 무조건 유책배우자가 돼서 이혼 소송에서 불리해질까요? 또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진행한 소송 중에 이와 똑같은 사례가 있었는데요. 제 의뢰인이 이혼하기 전에 다른 사람과 연애를 했는데 상대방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다며 제 의뢰인에 대해서 이혼 소송을 제기했어요. 결과 먼저 말씀드리면 위자료 없이 조정으로 이혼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불륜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위자료도 주지 않고 조정으로 이혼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냐? 바로 혼인이 파탄났다는 것을 그동안의 증거를 바탕으로 치밀하게 주장을 하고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부부싸움을 하면 서로 이혼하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싸울 때 이혼하자 이런 말 한두 번 했다고 혼인관계가 파탄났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사건에서 부부는 아이 양육에 꼭 필요한 대화만 수개월 동안 문자로 했고요. 실제로 대화를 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상대방이 제 의뢰인 카카오톡도 몇 달 전서부터 차단을 했고요. 아이의 그 발달 지연으로 인한 상담 치료비 지원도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이들 사이에 이혼하기로 어느 정도 협의가 된 증거들이 있었고요. 만약에 협의 이혼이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 제 의뢰인도 이혼을 하려고 상대방의 그 유책 사유에 대한 증거들도 많이 모아둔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이미 협의이혼 시기와 재산 분할을 어떻게 할지만 결정이 안 된 상태에서 제 의뢰인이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상대방이 먼저 이혼 소송을 제기한 사례입니다. 정말 서면의 양이 보통의 두세 배가 됐고요. 증거도 엄청 정리해서 날짜별로 냈기 때문에 위자료 방어도 가능했고요. 조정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혼인파탄 이후 불륜 위자료 청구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우선 오늘 영상을 보고 난 혼인관계가 파탄 났으니까 바람 피워도 유책 배우자가 아니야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기준과 법원이나 변호사가 보는 판단의 기준이 다릅니다. 그리고 적당히 증거도 있어야 돼요. 제가 의뢰인의 말을 믿고 소송 시작했다가 나중에 증거라고 가지고 온 걸 보고 오히려 불리한 증거라서 제출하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제출해도 유리한 증거로 판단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다른 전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유튜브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본인 사건이 있을 때 증거 기록 다 들고 상담받으러 가셔가지고 판단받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판단하면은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